저는 좋은 시간을 보내러 또 바로 가는데 좀 저도 조언을 많이 구하고 있고 해서 만나보려고 해요. 한 번만 카톡으로 보내.
Right.
응.
You ain't gotta go to work.
고마워.
일단 뭐 좀 먹자. 시키자. 아, 배 너무 고프다.
산토리 밥 하나 하고요. 매콤한 메로조림, 해물 스튜 하나 하고요. 게살 크림.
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우동도 맛있을 것 같고 파스타도 맛있을 것 같은데 너무 많겠지?
원래 같으면 계속 시키잖아, 추가로.
네, 근데 다이어트 해가지고 더 못
아, 그니까요.
다 먹고 내일 못 알아보지.
먹었어요.
다 먹고 내일 못 알아보지. <laughs>
어때?
뭐가 어때?
끝났잖아.
또 홍보를 많이 못했잖아.
속상했어?
이제 사람들이 알고 나서 별로다라고 하는 건 솔직히 상처가 안 돼. 근데 존재조차 모르면 너무 안타깝잖아. 그래서 사실 이번 활동은 여러모로 되게 아쉽지.
이 노래는 그냥 나오면 빵 1위! 1위 3주 동안 막 이렇게야 만약에.
어.
근데 내가 걷고 싶은 길에 내 음악과 내 주변 사람들한테 들려주고 싶은 노래는 차트권 안에 없어. 내 주변 사람들이 인정을 해줘. 이 갈림길에 있어서 뭔가 고민이라는 게 생각이 너무 많아지니까 하게 되는 거지.
그렇지. 너무 사람들 입맛에 쏠리다 보면 내가 나를 잃어버리는 느낌이 들고, 또 너무 내 색깔을 넣으면 사람들이 나랑 똑같이 받아들여주지 않잖아.
내 색깔을 근데 궁금하긴 해. 그러니까 이게 입맛이 진짜 다 다른 거라서 스시를 먹을 수 있는 사람들도 있고 못 먹는 사람들도 있어 분명히. 그게 안 먹어봐서 이게 맛있는 건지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먹어봤는데 내 스타일이 아닌 사람들도 있잖아. 시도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니까 나는 계속 시도를 하고 싶은 건데
지금 너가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거 말고 네가 원하는 거 해서 사람들이 좋아하게끔 만드는 거, 그거는 어쨌든 너 숙제인 거지.
내 숙제인 거.
그러니까 좀 재밌게 할 수 있는 거 했으면 좋겠어. 고맙습니다.
배고파 죽을 것 같아.
오빠 젓가락질 잘해?
나?
응. 난 진짜 못하거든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좀 이상하게 잡긴 하는데, 아, 어렸을 때 젓가락 이거 잘못 잡는다고 아빠한테 그렇게 혼났다.
하긴 하네.
아빠가 자기 무릎 위에 앉혀놓고 이거 잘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막 시키고 그래서 난 막 울었던 게 기억이 나.
맛있어.
와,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네. <laughs> 계속 먹어.
맛있겠는데?
배고파요. 맛있어. 햄스츠.
와, 냄새가.
나 진짜 많이 먹어.
응?
웬만한 남자보다 많이 먹어.
너?
응.
많이 먹어야지. 뭐 새벽 2시, 3시 맨날 나가네 했는데.
갑자기 근데 이거 좀 생뚱맞게 생각이 난 건데 곡 써준다고 하고 안 써줬잖아.
뒤끝 없다며.
뒤끝 없어서. 뒤끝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봐봐요. 뒤끝이 없으니까 바로바로 물어보는 거예요. 생각나는 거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.
내가 네 곡을 쓰려고 진짜 이런저런 걸 많이 시도를 했었어.
왜? 솔직하게 말해봐.
레게를 만들었어.
오, 진짜?
레게를 만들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그냥 대충 가이드를 이렇게 하고 뭐 주제도 없이 멜로디를 이렇게 하고 했는데 뽕짝 느낌이 너무 나는 거야. 뽕짝 느낌이 너무 나는 거야. 그래서 야, 왜 이렇게 뽕짝 느낌이 나지? 했는데 암만 노력을 해도 그 멜로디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.
안 돌아오지.
그 뽕짝의 그 느낌이 너무 깊게 박힌 거야.
응.
같이 작업하는 친구도 이건 아닌 것 같아.
응.
이건 그냥 우리 슬플 때 우리끼리 듣자 이러면서 그렇게 된 거야.
응. 나는 하루 중에 이 시간이 제일 좋아.
이렇게 뭐 이렇게 먹는 거?
응. 내 좋아하는 사람이랑 먹는 것도 그렇고 뭔가 내가 잘한 일들과 바쁘게 보내고 나서 이 시간이 나한테 가장 큰 행복인 거야. 어.
보상만. 그래. 내가 지금 그래.
고마워, 시간 내줘서.
아유, 뭐 어려운 시간인가.
어렵죠?
열려있는 시간이지.
바쁜데. 더 먹었는데 좀 덜 나와서 다행이에요. 카메라가 한 1, 2.
이거를 다 보고 있을 수 있는 거야?
이거 볼 수 있어. 이거 와이파이 되면 볼 수 있어.
그지?
그냥 말 안 하고 가버리자.
고맙다.
저도.
너무 많이 사랑을 받았고 행복한 아이인데 그 행복의 뒤를 쫓아가는 느낌이 든다는 게 내가 행복한 거를 감사히 여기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올해 결정을 딱 했던 게 내가 하고 싶은 걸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해서 날 좋아하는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더 늘게끔 열심히 해보자. 열심히 하는 것만큼 좋은 게 없잖아요. 그냥 계속 뭔가를 진취적으로 찾아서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